안녕하세요. 22년 상시 4회 컴활 2급 시나공입니다. 기본 작업 1은 입력만 하시면 되고 2 요것대로 요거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하고 크기는 14 굵은 기울임 꼴 해주시고 이중 실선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 행 높이 가서 30으로 30 써주시고 엔터 되셨고요. 그 다음에 A4, A5 따로따로 병합해 주시고 그 다음에 A3, G4 여기 필드명은 셀 스타일에서 제목 1 아니네요. 제가 잘못했네요. 요거를 60% 강조색 5 여기서 셀 스타일에 60% 강조색 5 요거네요. 이렇게 해주시고 저장 한번 하시고요. 그 다음에 천단위 구분기호를 표시처럼 요거 D4에서 F11 셀 서식에 숫자의 천단위 구분기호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G 요거 메모 삽입 G6 6 오른쪽 메모 삽입 해서 글씨 써주시고 판매일이 자동 크기는 여기서 우측 눌러서 메모 서식에 맞춤에 자동 크기 해주시고 여기 눌러서 여기서 메모 표시 이렇게 항상 표시되도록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모든 테두리 주시고 굵은 테두리 한번 주시면 됩니다. 얘는 항상 똑같이 나오니까 저장해 주시고, 본 작업 3. 3은 고급 필터니까 일단 조건을 먼저 아동복지시설과 노인복지시설 2개 복사해서 A16 갖다 두시고 붙이시고요. 200 이상, 크거나 같다 200 이상이거나 노인 300 이상 한 칸 띄어서 OR 조건이니까 이렇게 해주시고요. 고급 필터 결과는 지역 노인과 아동복지시설만 순서대로 갖고 오라니까 요거 먼저 복사해서 A20 붙여넣고, 그 다음에 아동 복사해서 옆에 갖다 놓고, 데이터에 고급 가시고요. 그 다음에 다른 장소 하시고 조건 범위 아까 써놓은 거 세 줄, 복사 위치는 요렇게 확인. 오한데 왜 이것뿐이 안 나오죠? 뭐 크거나 같다가 안 들어간, 이게 잘못됐네요. 그러면 요렇게 해서 여길 삭제해 주시고 다시 데이터 가시고 고급 가시고요. 범위 확인하시고 조건 범위 다시 한번 주시고 복사 위치 아까 복사 다시 지웠으니까 다시 해야 되네요. 여기 지역과 노인복지시설 먼저 갖다 두고 A20, 그 다음에 아동복지시설 복사 여기다 붙이시고 다시 데이터에 고급 가시고 다른 장소 다시 한번 정확히 주시고 복사 위치 이렇게 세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 하라는 얘기는 없죠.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 분석 작업. 1은 피벗테이블 전체 범위 주시고 삽입에 피벗테이블 기존에 어디다 갖다 놓나요? A20. 그럼 A20 찍어 주시고요. 확인. 그럼 순서대로 여기 써 있는 대로 사업명은 필터에 갖다 두시고 부서는 행으로, 값에는 반품, 전반기 하반기 평균.
얘를 이제 각 필드 설정에 평균으로 바꿔주시고 확인. 얘도 클릭, 각 필드 설정 평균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 소수 자리 이하 두 자리까지 평균 여기 셀 서식 가서 표시 형식의 숫자 자릿수 2로 확인, 확인. 잠깐만요. 얘가 소수 자릿수인데 왜 이렇게 됐죠? 소수자리 2로 이렇게 해주시고, 피벗 스타일에 요거 씌워가지고 이렇게 씌워서 요거 홈에 표서식에 몇인가요? 보통의 20, 20, 7, 18, 19, 20 이렇게 되셔야 되고요. 저장 한번 해주시고 얘가 10점입니다. 이렇게 됐고, 분석 작업 2는 시나리오. 시나리오는 여기 보시면 이름 먼저 주라 그랬죠? H15 순이익 합계 요거죠. 여기다 순이익 합계, 순이익 순위 두 번 들어갔네요. 그러면 이름 관리자의 요거를 삭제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클릭하고 여기다 순이익 합계 엔터 써주시고, 두 번째는 H15 순이익 합계 썼고 H17 여기다 수익률 엔터 쳐주시고요. 데이터의 가상분석의 시나리오 관리자 추가해 주시고, 첫 번째는 이름이 수익률 증가, 수익률 증가. 그러면 확인. 그럼 몇 프로인가요? 23% 해주시고 확인. 그 다음에 추가해서 수익률 감소 해주셔가지고 확인하면 18% 해주시고 확인. 그러면 요약. 그러면 요게 바뀌는 거죠. 순이익의 합계 확인. 그럼 요렇게 원래 값은 이거였고 증가하면 더 늘어나고 감소하면 2400, 2200으로 됐고요. 그래서 저장 한번 해주시고 매크로 일단 이름부터 개발도구 기록 가서 이름이 달성률 는 하고 판매 수량 나누기 계획 수량 엔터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빠져나오고 기록 중지. 두 번째 기록 가서 서식으로 해주시고 얘는 어디다 하나요? A3, E3 이렇게 해주시고 표준색 노랑 홈에 노랑색 됐고 개발도구 기록 중지. 그럼 만드셔야 되죠. 첫 번째는 빗면, 삽입의 도형의 빗면 요거 G3에서 G4 누르시면서 요렇게 해주시고 여기다 이름 달성률, 얘는 항상 지정을 해주셔야 되죠. 그래서 매크로 지정의 달성률 됐고, 그 다음 거는 이제 삽입의 실행 단추 요거 해주셔서 G6, G7 Alt 누르시면서 이렇게 해주시고 서식. 그래서 얘는 서식. 그래서 여기까지 하셨고요. 저장. 차트 작업. 차트는 계절과 평균. 그럼 계절이 진한 요색 없애주고요. 평균은 다 없애야 되네요. 그러면 데이터 선택 가서 평균 체크 풀고 이렇게 없애시면 되고, 차트 종류를 디자인 가서 차트 종류를 100% 기준 누적 세로 막대형 요거네요. 이렇게 해주시고, 차트 제목은 디자인의 요소 추가에 제목 위로 하고 뭘로 연동되게 는하고 A1 찍어주시면 됩니다. 엔터 되셨고, 차트의 기본 눈금선 여기는 있는데 여기 세로 눈금선. 그러면 디자인의 요소 추가에 눈금선에 기본 주세로 눈금선. 그러면 이렇게 선이 들어갔습니다. 차트 스타일의 색을 색 변경 가서 1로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저장 해주시고 계산 작업. 계산 작업 1번은 average와 DMAX 함수를 사용해서 ROUNDUP 써서 이렇게 60, 80.65 두 자리가 나오면 반올림해서 이제 7로 한 자리로 만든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average 여기다 일단 조건을 쓰셔야 되죠. 성별 남과 여. 성별 남과 여 조건을 써주시고, 남녀 최대 평균 점수니까 여기다 는 해주시고요. AVERAGE, DMAX 해주시고 전체 범위 주시는 거죠. 전체 범위 주시고 점수니까 요거 찍고 처음 거는 남자, 이렇게 남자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DMAX 한 번 더 가서 이제 여자 해야죠. 전체 주시고 요거 점수 필드명 주시고 조건은 성별이 여인 이렇게 됐는데 91.85가 나와서 round up 함수를 써서 한 자리로 91.9가 되겠죠. Round up 한 자리 1. 뭐가 빠졌나요? Round AVERAGE DMAX 이렇게 해주고 또 DMAX 가서 round up. 아, 여길 닫아줘야 되네. 제가 뒤에를 안 닫았어. 이렇게 하고 엔터. 그럼 91.9가 됐습니다. 저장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if와 count if 함수를 써서 요거 아이디가 두 개 이상이면 우수, 그렇지 않으면 일반. 여기다 구하는 겁니다. 는 if 만약에 id가 id 범위 주시고 그 다음에 얘가 요거 K001이 조건이니까 요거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이면 우수, 아니면 일반 이렇게. 그래서 채우기로 왜 안 나오냐면 얘가 이제 절대값으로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요 범위를 이렇게 하고 엔터. 그런 다음에 이렇게. 잠깐만. 왜 똑같이 나오죠? 두 개 이상. count if하고 h3. 아, 잘못이었네요. 그럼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지우고 if 가시고요. 만약에 id가 아니까 COUNTIF 써주시고 id가 절대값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얘가 두 개 이상이면 우수, 아니면 일반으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분명히 맞는데 그러죠? 아, 여기다 제가 가로를 안 했네요. 여기는 엔터. 여기가 우수고 우수 우수 P002가 두 개가 이상이니까 우수가 됐고요. K002는 하나뿐이 없어서 일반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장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관심 분야를 구하는 요거 3번 CHOOSE RIGHT 함수로 그래서 CHOOSE 가시고 요거 회원코드 한 글자 회원코드에서 뒤에 거 세 글자네요. 482. 그럼 3을 써주시고 잠깐만요. A16에서 한 글자 요거죠. 2, 1, 3, 4 뒤에 거. 그러면 가구, 구, 도서, 요리, 손글씨, 손글씨. 손글씨를 왜 두 번을 쓰냐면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DA 도서, 가구, 요리, 다섯 개. 그래서 손글씨를 두 번 써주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조석하고 요리 손글씨 이게 이렇게 구해졌고요. 그 다음에 주행 기록. 주행 기록은 도착 시간 빼기 출발 시간. 초석의 오른쪽 세 글자가 자동차이면 2분을 추가할 것. If time right 함수를 사용해라. 그러면 주행 기록 해주시고 if 가시고 right G16 요거 킴 카마스터 세 글자가 자동차 면 얘 빼기 요거 도착 시간 빼기 출발 시간. 도착 시간이 J16이죠. J16 빼기 여기다 I16 플러스 time 2분 더 준다니까 time에서 시간 분 2분 초까지 표하고 J16 빼기 I16. 여기가 왜 이게 이중으로 들어가, if가 여기가 또 들어갔네요. 엔터. 그래서 기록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저장하시고요. 우수 선수 수 해서 count ifs하고 large 함수를 사용해서 모두 3위 이내인 선수, 어시스트와 리바운드. 그러면 count ifs 요거 범위 주시고 그러면 다시 count ifs를 불러보겠습니다. count ifs 하고 요거 어시스트 범위 주시고 조건은 크거나 같다 and로 묶어서 large 이 중에서 큰 값 세 번째 3등 이내니까 3 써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요거죠. 리바운드 범위 주시고 얘도 똑같이 복사해서 붙이시고, 아, 얘만 지금 크거나 같다 이 조건을 얘만 묶어 주셔야 됩니다. 얘만 묶어주고 여기는 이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함수가 들어갈 때는 이거 크거나 같다 조건만 해주고 이렇게 해서 확인. 크거나 같다 C32 맞고 크거나 같다 large 3, 그 다음에 D26, D30, 아, 여기가 범위가 하나 덜 들어갔네요. 이렇게 해서 엔터. 잠깐만요. C32N 들어갔다고 large C26에서 32. 아, 여기 범위가 틀려. 제가 잘 복사를 했더니 잘못 들어갔네요. 두 번째는 얘가 들어가야 되죠. 얘가. 그럼 두 명이 나오죠. 이렇게. 그럼 다시 해볼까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기다 놓고 는 COUNTIFS 하면 첫 번째 조건은 요거 어시스트 criteria가 크거나 같다만 묶어주시고 large 함수를 써서 요 범위를 주시고요. 이 중에서 세 번째로 이렇게, 그 다음엔 어시스트, 아니 리바운드 주시고 크거나 같다 묶어서 얘는 따옴표로 묶고 large, 요번에는 리바운드. 그래서 세 번째 이렇게.
그걸 맞았는데 왜 또 그렇죠? 26, 32 해서 그거 하나 갖다 묶어주고, 아, and가 빠졌네요. 제가 and 연산자를 안 써가지고 여기다 and 연산자 이렇게 엔터. 그럼 두 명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count ifs의 어시스트에서 3등까지 해서 and하고 large 함수를 썼고 리바운드에서 또 3등까지 해서 and 연산자 묶어서 이렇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계산 작업 다 끝났습니다.